이곳은 이화동산 고스락 안에 있는 작은 연못입니다. 세상에 어쩜 이렇게 오리인지 거위인지, 거위 같기도 하고 오리 같기도 하고. 아, 거위네요, 거위. 아,
이게 거의 있다, 거의.
거위.
저 거의지. 오리 아니지? 거의, 거의.
거위예요. 거위.
오리예요.
거위예요, 거위.
아, 거의, 그래, 오리가 아니고.
네네. 오리가 이렇게 클 수는 없는 것 같아요. 네.
저 나무 달린 건 또 뭐입니까?
근데 예, 저 감나무요.
감나무가 뭐하고? 아, 감나무예요.
감나무예요. 예.
저쪽으로 한번 봐야 되겠네.
근데 이게 아우 연못이 이렇게 작은 연못이 아주,
물이 없어서 그러나 왜 이렇게 야구지 탁하다, 그지?
아니 이게 물이 고여있는 물이니까 탁하기는 해도 그래도 거위들이 놀기에는 뭐, 예, 예.
어디 흐를 데가 없는갑다. 괜찮은갑다, 그지? 또 저거로 가면 또 어지러진게네.
그럼요.
아, 저 갔을까요?
예.
좋다. 이거는 내가 내부에 안 들어가 봤는데 오늘 갑자기 오는 바람에 이게
아, 이 거위들이,
네?
개인 소유입니까? 우리 이거 개인 소유입니까?
개인 소유예요. 네.
우리 요 정부 이거
정부에서 오는 게 아니라 개인이요.
개인.
예, 이화당이라고 개인.
아,
이화동산.
이화동산이래요.
예, 개인 된장 공장이에요.
고스락이라는 거는 그 된장하고 고추장하고 그, 예, 그런데 예, 근데 이 고스락이라는,
아니, 주로 된장이에요, 된장. 된장하고 식초.
브랜드가 있습니까?
예, 그 고스락이라는 게 그게 그 브랜드예요.
네. 고스락이가 브랜드예요.
아, 된장하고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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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예, 된장하고 식초.
아, 고추장.
저기 가면 팔아요, 커피집 안에 가면.
아, 쟤는 지금 그걸 안 가요.
예, 청국장도 팔고.
고추장, 된장하고, 식초하고.
식초.
아, 이 큰 가라데는 그 개인 회사구나.
그러니까 이제 발효된 음식을 파는 거예요. 발효된 음식. 예.
이 요것만 있어도 자손들이 대대손손이 먹고 살겠네.
<laughs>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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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아이고, 진짜 금수저네.
아우,
우리 나가면 어디 나갑니까? 저리 나가나? 사방 팔방. 진짜 이게 개인 소유야. 나는 내부 안 들어가보고 오늘
아우, 거위들이 아주 엄청 크네.
된장하고 식초하고 고추장하고 하는 집이라.
거위가 몇 마리야? 둘, 넷, 여섯, 여덟, 열, 열둘, 열넷, 16, 18, 한 20마리 정도가 있는 것 같네요. 와, 거위가 정말 엄청 크다, 엄청 커. 아름다운 동산이네. 이화동산이. 와, 감나무도 있고 어쩌면 이렇게 소나무들을 이렇게 정교하게 이렇게 가다듬어 놨는지 따듬어서 아주 그냥 너무 예쁘네. 아. 또 이 아름다운 이 이화동산의 거위들을 명상하고 갑니다.